돌덩이TV.
얘가 계속 이래요. 저는 이제 와서 몇 번 봤는데.
그게 어디인가 이거 한번 설비 쪽에다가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계 쪽을 부르기로 했는데 우리는 그냥 대한ENG에서 할 수 있으면 이쪽에다 다 주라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물이 어딘가 새나 봐요. 지금 보면은 이거 봐요.
아, 네네.
물이 새는 거죠. 물이 새니까 압력이 빠지니까 채워주는 수밖에 없죠.
아, 그렇네.
물이 계속 빠지니까. 근데 네, 설비 쪽에다 얘기해야 되는 거죠.
이거 어떻게 설비, 이거 설비하자다.
근데 이게 물이 빠지는 건지 물을 채워서 이것 때문에 그런 건지 채워서 물이 이렇게 흘렀는지.
아니, 근데 다른 데는 없는데 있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왜냐면 물이 딴 데서 빠지니까는 여기서 채우니까 여기서 물이 흐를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게 원래 얘네가 세팅 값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예.
65 금방 내려가요.
근데 얘가 지금 쭉쭉 떨어지잖아요. 이게 압이 어딘가 빠지는 거 있는 거거든요.
또 떨어졌네.
이제 여기까지 떨어지면 이제 돕니다. 이제 0.65니까 지금 10km, 6.5km니까 얘가 이제
떨어졌어, 65까지.
65 밑으로 떨어지면 예, 돌잖아요.
64, 그렇네.
그러니까 압이 너무 빨리 떨어지니까 계속 수신반은 정상으로 동작하는 거죠, 지금. 압을 채워주려고.
그렇네요. 자, 요거는 업체를 어찌됐든 부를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는 설비 업체에다가 얘기하셔야 됩니다. 전기가 아니라.
설비, 그러니까 기계 쪽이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예, 기계 쪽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어디에서 새는지 모르니까.
기계 쪽을 그러면.